야, 왜 죽상이야?
고백했는데 차였다.
왜 차였는데?
아, 몰라. 그냥 진솔하게 했어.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서. 네가 부담스럽다면 내가 그냥 천천히 다가갈게. 기회를 줘. 너의 마음의 문이 열리기 전까지 천천히 다가갈게.
나쁘지 않네.
내성 발톱 잘하듯이.
나쁘네. 야, 거기 향초 좀 꺼줘.
알았어.
어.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 Sorry, sorry about that. 아, 밸런스 게임 개웃기네. 야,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볼래?
그래. 한번 해보자.
그럼 나태 지옥 대 배신 지옥.
근데 지금 내 인생이 지옥인데 취업도 못하고, 통장에는 10만 원도 없고 뭐 지옥을 따로 갈 필요가 있나?
그럼 그 입에서 발냄새 나는 애인데 발에서 입냄새 나는 애인.
아, 근데 난 지금 애인도 없는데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?
어?
아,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지 않나?
그럼 그 평생 치통 대 아니면 평생 두통.
아니 근데 개보린이 있는데 개보린이면 해결되지 않나? 어?
하지 말자.
미안한 얘기를 하나 하자면 난 이제 라면을 하나 끓여 먹으면 양이 안 차. 그래서 남은 국물에 라면을 하나 더 끓여 먹지. 난 이제 괴물이 되어버린 거지.
치킨 두 마리 시키라는 거지?
야, 찍는다.
찍어.
야, 좀 왼쪽으로 가봐. 아, 아니, 내 기준에서 오른쪽.
아니야. 여기 이만큼?
아, 야, 목 좀 빼봐. 목 살짝.
목만 앞으로 목만?
야, 웃어.
웃어 웃어?
아, 야, 더 웃어.
좀 더? 좀 더?
아, 이거 별론데. 야, 찐따 같게.
아, 좀 찐따 같게?
아, 야, 웃기게, 웃기게. 야, 아, 이것도 별론데.
아니야.
귀엽게 해봐, 귀엽게.
귀엽게? 하?
아이씨.
이거 별로야?
아니다, 섹시하게.
섹시하게? 섹시하게. 아씨.
야야야, 가보자, 가보자.
하?
오, 좋다, 좋다. 응, 찍는다. 응, 동영상.
아, 야, 이 새끼야! 까불지 마. 어이없네, 새끼. 적당히 하고 포기해. 난 네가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다. 야, 그만들 좀 해. 아, 너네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블랙핑크 지수는 너네랑 안 사겨. 아, 이게 계산이. 야, 2번이네. 아, 이런 간단한 계산도 못하냐? 어? 여기서 루트 값 씌운 다음에 사인 넣고 탄젠트 넣으면은 뚝딱뚝딱 하면은 딱 2번 나오잖아. 그 쉬운 계산 하나를 못하냐 너는. 에휴, 무지리. 그러네. 네, 손님 다 해서 21,000원입니다.
그러니까 21,000원이니까 둘이니까 내가 2,000원 내고 네가 나머지.
야,
아, 헷갈리네 이거. 계산이 잘 안 되네.
그렇게 계산 잘하면서 이건 왜 계산이 안 되냐? 이 새끼.
근데 말이야, 사람들은 왜 이렇게 큰 거에 집착할까? 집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, 아니 뭐 큰 거에만 집착하잖아.
큰 게 좋으니까.
야, 크다고 다 좋은 건 아니지. 장점만 있는 게 말이 되냐? 장단점은 무조건 다 존재해.
야, 손 줘봐.
갑자기 왜?
아이, 줘봐.
아, 뭐 하는 거야?
어때? 어때? 어떠냐고?
어?
어?
뭐야?
<laughs>
오, 큰 게 좋네. 어.
야, 추억이란 게 후각으로도 기억되는 거 아니야? 문득 향기를 맡으면 그때의 추억이 향기 때문에 생각이 나는 거지.
아니, 알겠는데. 아, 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? 똥 싸는 화장실에서.
철이 없었지 뭐.
아니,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건데. 당신 나 알아? 아, 뭐 하자는 거야? 뭔 얘기 하자는 거야? 아, 인생 참 허망하다. 야야, 너무 침울해 있지 말자. 민식이도 이런 거 원하지 않을 거야.
그치, 분위기가 너무 다운돼 있네. 민식이도 이런 거 원하지 않을 거야.
그래.
그래. 그럼 눈치 게임 1.
어?
2.
2?
<laughs> 걸렸어.
뭐, 여기 왜 이래 이거?
<laughs>
누가 한 거야? 여기 왜 이래 이거? 아, 야야야, 여기서 바람 좀 쐬다 가자. 아우, 그러자. 아우. 야, 근데 뜬금없는 얘기긴 한데 여기서 뛰어내리면 살 수 있을까?
어? 아이, 3층 정도 높이긴 한데 어디 하나 부러지긴 하지. 죽지는 않을걸?
애매한데? 죽을 것 같은데?
안 죽어 임마.
아이, 죽어.
야, 안 죽는다고.
아니, 죽어.
야, 안 죽어.
아이, 죽어.
야, 봐봐.
야, 이 새끼야! 야! 아이, 저 새끼 괜한 거에 맨날 목숨 걸어. 야, 봄 되고 그러니까 첫사랑 생각나지 않냐?
그러네, 봄이네. 첫사랑 생각난다. 그 사람은 뭐든 잘하는 사람이었어. 운동도 공부도 손만 대면 언제나 1등이었다.
야, 지금 뭐 한대?
얼핏 듣기로는 뭐든 계속 1등이었고 그렇게 계속 1등하다가 나쁜 짓까지 1등하게 됐대.
응?
그래서 지금은 청주여자 교도소에 있대.
아이고. 야야야, 나 미안한데 전화 한 번만 쓰자. 전화 한 번만.
어? 어.
어, thank you. 아, 야, 비밀번호.
잠깐만. 1 8 9 7 4 8 6 1 7 9 3 6 9 5 6 8 69 89 78 1 2 3 4 5 6 7 8 4 5 6 7 8 5 8 9 1 3 8 1 7 8 9 1 4 8 9 1 4 8 8 5 4 8 8 5 1004 4885 1004.
아, 이 새끼.
<laughs> 병신. 병신이냐? 어, 안 갔네. <laughs> 병신. 병신이냐? 야, 족발 살까?
아, 대충 사.
오케이, 알았어. 야, 맥주 뭘로 할래?
대충 사.
알았어, 알았어. 야, 저기. 야, 뭐해? 대충 사. 그치. 야, 포켓몬빵 먹을래?
어, 줘봐.
어때? 먹을만하지?
어, 먹을만하네.
야. 야, 뭐해?
아, 쏘리.
야, 나 향수 한 번만 좀만 쓸게. 어, 써. 어, thank you. 거의 다 썼어. 거의 다 썼어. 거의 다 썼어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거의 다 썼어.
아,
저 새끼 저거.